우리 써니는 왜 이렇게 맨날 잠만 잘까? 응? 날도 좋은데 산책 갈까 우리? 응? 모모랑 같이 산책 갈까? 써니야, 아이고 답답하겠다. 응? 모모해? 모모도 같이 갈까? 써니 형이랑? 모모는 그냥 항상 신나는구만. 그냥 나오기만 하면은 신나고, 우리 써니도 오랜만에 나와서 신나고. <laughs> 귀염둥이 뒤통수. 모모 가자. 오랜만에 바깥 구경하는 우리 써니. 아이 귀여워. 아. <laughs> 시원하지? 아. 써니야 오늘 여기서 놀자. <laughs> 풀이야 풀. 흙도 밟고 그래야지. 응? 어리둥절해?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지. <laughs> 잘 터네 이제. 잘하네. 에, 놀아 놀아 놀아. 야, 너 코에 뭐 묻히고 다녀? 응? 써니 움직인다. 써니 움직인다. <laughs> 맨날 빙글빙글 돌아 써니. 그지? 시야 마려운가? 아이고 우리 써니 쉬한다 쉬해. 할아버지 무서워? <laughs> 써니야 뭐 해줄까 형이? 응? 아무것도 못해. 써니는 바보야. <laughs> 아이고 우리 모모 형님은 느긋하시네. 응? 써니야 낯설어?
아이고, 써니 응가 있네, 응가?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열심히 돌더니 응가 있어? 아이고. 아, 써니 또 쉬어하는 거야? 아이고, 잘 산다. 이제 잘 먹었고 잘 싸야지 이제. 너 어디가 모모는? 어이, 뒤통수 귀여운 거 봐. 쪽쪽 빨아주고 싶네 그냥. 가자, 써니야. 가자. 우리 모모 때문에 형이 산책 편하게.